네, 여기 묵상 간증 욕심으로 이끈 구원입니다. 저는 가정이 깨어질 위기에 처했을 때 교회 공동체에 속해 말씀을 들으며 영육간에 회복되었습니다. 결혼한 지 9년 만에 남편도 같이 큐티하고 예배를 드리면서 온 가족이 주 안에서 하나 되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러다 사춘기 자녀들의 방황으로 갈등이 시작되니 집안에 바람잘 날이 없어졌습니다. 그래도 공동체에서 양육을 받고 부부 소그룹의 리더의 직분을 받은 남편은 자신의 엄한 훈육 방식을 내려놓고 공동체의 권면에 따라 정신과 상담을 받고 자녀들에게 사과도 했습니다. 그러자 저는 그동안의 제 기도가 응답받고 이제 행복한 가정을 이룰 것 같아 기뻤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가정에서 중심 잡는 한 사람으로 영적으로 민감하게 깨어 있어야 하는데 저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참고 인내한 일들에 대한 생색이 올라오면서 남편과 크게 부부싸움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무능한 남편이라는 말에 남편은 분노가 폭발하여 폭력을 휘둘렀고 결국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이후 저는 병원에 입원하고 남편은 가정법원까지 가서 심리상담 처분을 받았습니다. 이 일로 집안은 조용해졌지만 남편은 구원에서 멀어져 지금까지 주일 예배와 소그룹 예배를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게 제가 자녀들에게 믿음의 어머니로서 본을 보이지 못하니 딸은 주일 성수가 어려운 직장에 다니고 있고 성년을 앞둔 아들은 자기 일에 더 이상 간섭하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자로서 서로 비판하지 말아야 하는데 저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부딪히고 거치는 것이 되어 남편과 자녀들을 넘어지게 한 것입니다. 믿음이 아닌 나의 욕심으로 가정의 구원을 이루려고 했음을 회개합니다. 하지만 더 이상 인간적인 자책과 정죄감으로 낙심하지 않고 날마다 말씀으로 저의 100% 죄인됨을 보고 회개함으로 일상을 잘 살아내길 원합니다. 적용하기입니다. 딸이 주일 성수를 못하는 날에는 딸과 말씀을 나누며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가족을 비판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오늘 13절 말씀을 기억하며 정성스럽게 밥을 차리겠습니다. 네, 여기 나와 있듯이 영적으로 민감하게 깨어있지 못하니 남편한테 이렇게 무능한 남편이라고 하여서 네, 이렇게 어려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마지막 부분에 물론 이런 나의 말 한마디 행동이 부딪히고 거치는 것이 되어 남편과 자녀들을 넘어지게 했지만, 하지만 지금이라도 이렇게 회개하며 나아갈 때에 자책과 정죄감으로 낙심하지 않고 또 다시 시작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 묵상 간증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로마서 14장 13절부터 23절 어제 내용하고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13절에요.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네, 여기 보니까 그런즉이라는 건 앞에 내용하고 연결된다라는 거죠. 앞에 내용이 무슨 말입니까? 앞에 내용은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 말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만이 심판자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서로 비판하지 말고라는 말이 원어로 보면 심판하지 말고라는 뜻이에요. 심판하지 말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되어서 다른 사람을 심판하는 행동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심판하는 행동은 무엇일까요? 저 사람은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라고 우리가 단정 지어버리는 것이겠죠. 또 세상에서는 사람을 고쳐 쓰는 게 아니라고 말하는데 우리가 그런 관점으로 저 사람은 고쳐 쓸 수 없어 라고 단정 짓는 것이 내가 심판자가 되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겠죠. 네, 그리고요, 여기서 두 가지를 또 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말라고 합니다. 네, 여기서 이 부딪히는 것은 네, 내가 의도하지 않은 어떤 말이나 행동에 의해 누군가는 부딪힐 수 있다라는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거치는 것은요, 이건 좀 의도적인 거예요. 부딪히는 건 의도적인 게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여기서 거치는 것은 의도적으로 장애물을 만드는 말이나 행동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참 섬세하게 배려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냥 한 말인데 부딪힐 것이 되어서 누군가는 뭐 열등감을 느끼거나 뭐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거치는 것이 우리가 장애물을 또 만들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참 주의해야 된다라는 부분인 것이죠. 그래서 13절에 대한 적용은요, 나는 누구에게 어떤 판단을 자주 합니까? 우리가 어느 대상에게 판단을 내리고 있는 부분, 사실 그런 부분을 하나님이 보이게 해주시는 것은요, 기도하라고 보여주시는 것이거든요. 그러나 기도하기보다 나의 판단을 앞세우고 있지는 않는가, 이걸 묻고 있는 겁니다. 내가 공동체에서 형제 앞에 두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은 무엇입니까? 14절에요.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이 속되다라는 것이요, 새번역 성경에는 부정한 것이라고 번역을 했고요, 공동번역 성경에는 더러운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랬을 때 저는 이게 두 가지가 다 해당되는 것 같아요. 하나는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이 속된 것이 많을 수 있고, 반면에 믿음이 있다고 하는 자들에게도 속된 것이 많을 수 있어요. 믿음이 있는 자에게는 이 속된 것이 많다고 여겨질 경우에는 자기가 예전에는 그 죄를 지었지만 이제는 자유해진 부분들이 있거든요. 예전에는 술, 담배를 예를 들어 했지만 이제 술, 담배를 내가 안 한 기간이 길어지니 그것을 또 속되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이거든요. 그랬을 때 결론은 똑같아요. 믿음이 있으나 없으나 내 모습을 보는 사람은요, 점점 속된 것들이 없어지거든요. 다른 사람들에 대하여서 이렇게 우리가 막 판단을 내릴 때, 아, 나도 예전에 그랬지. 내 모습을 보는 사람은요, 이 속된 것이 없지만 내 모습을 보지 못하는 사람에게는요, 속되는 것이 많아요. 예를 들자면 내가 이런 부분에는 안 무너졌는데 다른 부분에는 무너진 부분, 속된 부분들이 있거든요. 내 모습을 보지 못하면 이처럼 참 더럽다고 여기고 부정하다고 여기는 것이 참 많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14절에 대한 적용은요, 내가 안 하고 있기에 속되다고 생각하는 영역은 무엇입니까? 제가 예전에 좀 그런 깨달음이 있었었거든요. 이 청소년들에게 참 이렇게 사역이 어렵다, 이제 또 미움당할 일도 있고 그랬을 때, 그때 하나님이 저에게 깨닫게 해주셨던 것은 그거였거든요. 너는 청소년 때 더했다라는 깨달음을 주셨을 때 정말 아무 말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정말 내 모습을 보면 우리가 이렇게 다른 사람 보고 쉽게 속되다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15, 16절을 보면요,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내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성도는 어떤 음식이나 먹을 수 있죠. 그렇지만 그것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불편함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걸림돌이 된다면 먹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그런 고백까지 하잖아요. 내가 만약 고기 먹는 게 누군가에게 걸림돌이 되면 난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떤 음식을 먹든지 어떤 행동을 하든지 그것이 형제를 근심하게 한다면 이것은 사랑으로 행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지 않아야 되는 것이겠죠.
오늘 우리의 한마디, 오늘 우리의 한 행동 때문에 영혼을 놓칠 수 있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15, 16절에 대한 적용은요, 사랑으로 행하지 않으므로 누군가를 근심하게 한 적이 있습니까? 네, 그래서 사랑으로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면요, 여러분 막 이거 우리가 너무 제한적이잖아요. 막 이렇게 다른 사람이 나의 이런 모습 불편하게 느끼면 힘들 수 있는데 바울이 그렇지 않다라고 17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먹는 거 마시는 거 너무 거기에 염두 신경 쓰지 말고 성령 안에서 자유를 누리라는 거예요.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하는데, 예, 뭐 이게 의라는 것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어 바른 삶을 드러내는 것이고, 평강은요, 내가 하나님하고 바른 관계를 맺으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겁니다. 평안이겠죠. 그러면 그 안에 희락이 있다라는 거예요. 기쁨이 있다라는 것이겠죠. 즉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면요, 성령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천국을 주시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내가 조금 덜 먹고 덜 누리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요, 사실 성령 충만하면요, 그런 게 문제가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이것도 안 먹고 이 행동도 안 하는 것이 불편할 수 있으나 성령 안에 있다면 괜찮다라고 바울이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성령 충만하면요, 천국이 내 마음에 임하기 때문에 네, 이러한 기쁨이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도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립니까? 성령 안에서라는 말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성령이 아니고서는 우리에게 의와 평강과 희락이 주어질 수 없기에 오늘도 정말 성령 충만함으로 나아간다면 우리에게는 이러한 것들이 주어질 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18절에요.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라고 해서요. 성령 충만한 자는요, 하나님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대요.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라는 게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을 섬기듯이 섬기는 자라는 뜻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여기에는 생색이라는 게 없습니다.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성령으로 행하는가, 그 성령으로 행한 것에는 생색이 없지만 내 열심으로 하게 되어지면 생색이 올라올 수 있다라는 것이겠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봐야 되는 것은요, 그리스도인은요 기쁘게 손해를 봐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예수님을 기쁘시게 섬기는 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 관점으로 가면요, 하고 싶지 않는 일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가정에서든 교회에서든 직장에서든 하기 싫어하는 일을 믿는 우리가 기꺼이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렇게 되어지면 당연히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반대가 되면 안 돼요. 사람에게 칭찬받으려고 하다 보면 한계가 오지만 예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으로 한다면, 또 17절에 성령 안에서 한다면 다 나와 있네요. 성부, 성자, 성령이요. 그렇게 하게 되어지면 사람에게 칭찬받는 것은 따라온다라는 것이겠죠. 18절에 대한 적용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면 기꺼이 손해를 볼 수 있습니까? 네. 그래서 19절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이 화평의 일, 덕 세우는 것은요 쉽지가 않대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힘쓰나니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이죠. 이것은 쉽게 되는 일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과 화평 가운데 지내는 거, 또 덕을 세우는 거, 참 이게 덕을 세우려면 얼마나 또 작은 일에도 조심해야 합니까? 이 화평과 덕을 세우려면 나의 즐거움을 추구하기보다 상대의 감정을 또 헤아려야 되고, 상대방의 내면과 살아온 삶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섬세함이 필요합니다. 나는 이런데 너는 왜 이러냐, 이런 생각을 버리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우리가 생각하면서 화평의 일, 덕을 세우는 것을 힘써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19절에 대한 적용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화평과 덕을 세우고자 나는 오늘 누구에게 어떤 배려를 하겠습니까? 20절, 21절을 보면요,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음식으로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래요. 하나님의 사업이 무슨 사업일까요? 예, 영혼 구원의 사업입니다. 영혼 구원의 사업을 무너뜨리지 말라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다 깨끗하지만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거리낌은요, 원어로 보면 장애물 넘어지게 하는 거, 실족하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요, 악한 것이다 라고 하는데, 21절에 고기도 먹지 않고 포도주를 먹지 아니하는 거, 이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이게 누군가에게는 그 거리낌이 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로마 교회에는 유대교 출신이었던 그리스도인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고기 먹지 않는 거, 이런 배려를 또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유대인 입장에서는요, 포도주 마시지 않는 거, 이 포도주는 사실 유대인들에게는 음료수였거든요. 술의 개념이 아닙니다. 그랬는데 이것조차 마시지 유대인, 그러니까 서로를 배려하라는 말이에요. 이방인 너희들은 고기 먹지 않는 거, 유대인 너희들은 포도주 마시지 않고 서로 배려하라. 그것이 아름답다라고 하고 있는데, 저 이 모습을 또 보게 되어지는 영역이 있더라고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울 같은 경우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고 하였죠. 바울의 그 제자 누굽니까? 디모데가 있잖아요. 디모데는요, 제가 디모데 전서인지 후서인지는 기억이, 거기에 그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내 위장을 위해서는 포도주를 좀 마시라 그러거든요. 이 위장병이 디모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디모데가요, 그거 그 당시는 물이 석회질이기 때문에 포도주 먹으면 지금의 술 개념이 아니거든요. 먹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디모데가요, 포도주까지도 먹지 않고 있거든요. 왜 그랬겠습니까? 이 말씀 때문이 아니었겠습니까? 정말 한 형제라도 거리끼게 하지 않으려고 자기를 절제하는 거. 여러분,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성령의 9가지 열매가 갈라디아서에 있잖아요. 마지막에 열매가 절제입니다. 절제. 정말 사랑으로 시작하는 그 열매가 절제로 마치듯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을 위하여서, 영혼을 위하여서 절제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20절, 21절에 대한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하나님 나라를 섬기는 종으로서 절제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안에 이루어져야 되는 절제 해도 되는데 또 배려로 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절제가 무엇이 있느냐라는 것이겠죠. 22절 23절 보면요, 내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하지 않는 건 다 죄라고 하고 있는데요. 믿음의 반대가 무엇일까요? 22절에 나와 있잖아요. 자기가 옳다 하는 바라는 거죠. 자기 옳고 그름입니다. 믿음의 반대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믿음을 따라서 한다라는 것은 제가 봤을 땐 두 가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이 믿음이라는 단어가요, 라틴어로 심장을 꺼내 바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애쓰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요, 다른 사람의 판단과 반응에 좌우될 필요도 없고 다른 사람의 판단에 휘둘릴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정말 전심으로 나아가는 자는 이렇게 다른 반응에 신경 쓸 필요가 없음을 말하는 거예요. 바른 믿음을 가졌다면 그렇겠죠. 두 번째로 이 믿음이라는 것은 또 로마서에서 말하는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난다라고 하는데, 저와 여러분들이요, 나의 옳고 그름이 아니라 그날 말씀을 믿으셔야 돼요. 그 말씀에서 하라고 하면 하고, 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말고, 자유하라고 하면 정죄감으로부터 벗어나서 자유하시면 됩니다. 내 감정에는 내 감정에는 여전히 정죄감이 있는데 그걸 따르지 마시고 그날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23절에 믿음을 따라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에 따라 적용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죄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도 이 주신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고 십자가 지는 적용을 성령의 도우심으로 해 나가는 것이 바로 자유자의 길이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끊임없이 나를 괴롭히는 비판과 정죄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스스로를 괴롭게 하고 있는 게 무엇이냐고 묻고 있는 겁니다. 나의 옳고 그름이 아닌 믿음을 따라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라고 해서요, 정말 나의 옳고 그름을 내려놓고 믿음을 따라서 내가 정말 오늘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 있는가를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오늘 말씀을 따라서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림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됨으로써 다른 사람 한 영혼이라도 더 하나님께로 인도하는데 나의 삶을 드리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